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마사마입니다. 어, 저번에 제가 센터로 한 영상이 예상외로 조회수가 많이 나왔더라고요. 네. <laughs> 저는 어, 그렇게 많이 나올 줄은 몰랐는데, 네. 조회수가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네. 어, 오늘도 이렇게 또 게임을 했는데, 네. 지금 이제 배치를 끝내고 이제 실버 이가 됐는데, 어, 오늘은 어, 스포로 한 영상을 올려드릴까 합니다. 제 그 유튜브 그 댓글 중에 어, 스포로 한 거 좀 올려달라고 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네, 스포로 한 거 한번 영상을 올려드릴 텐데, 전 그 뭐 빅맨도 그렇지만 뭐 잘 못해요. 네. <laughs> 그냥 뭐 운이 좋으면 그냥 이기는 거고, 네, 거의 뭐 버스로, 네, 게임을 하죠. 네. 뭐 아무튼 간에 뭐 오늘도 이렇게 뭐 게임을 올릴 건데, 아, 지금 뭐 제가 스포는 뭐 요즘은 그렇게 많이는 하지는 않고 있고, 요즘도 계속 이제 빅맨을 위주로 많이 하고 있는데, 스윙맨은 좀 잘 안 해요. 네. <laughs> 스윙맨도 하긴 해야 되는데, 네. 원체 스윙맨보다 스포가 더 낫기도 하고, 네, 좋기 때문에, 네. 아, 그러면은 제가 스포로 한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항상 제 영상 봐주시는 모든, 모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도 한번 해주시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상 사마사마였습니다. 네. 아, 또 만났네. 아, 따 빡세다.
내 맘이 그래 나 죽어버릴까.
헤어지자는 너의 말에 난 화가 나 소리치고 술에 취해 벽을 치고 괜한 사람 어깨를 부딪히고 욕하고 뭘 보냐며 시비 걸고 그렇게 세상 모든 게 다 싫고 그런 내 모습에 넌 또 실망해. 하지만 나 심각해.
다들 파이팅!
앞뒤 다 자르고 네가 없으면
얼마 안 남았어.
근데 왜 이렇게 잘 발라, 저 큐가.
미치겠는데 어떡해.
아, 무섭다.
오죽하면 내가 이래. 너도 울잖아.
장난은 이쯤 하도록 하지.
아직 날 사랑하니까 무릎 꿇잖아. 내가 미안하니까. 그러니까 붙잡아.
이 정도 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
구차한 변명 거창한 약속 따윈 하진 않을게. 돌아서지 마.
나란 놈은 답은 너다.
큐 다이드.
나 쉽게 말해도 내가 말이 안 돼도 나란 놈은 답은 너다.
나이스.
나 설명 못해도 내 맘이 그래 나 죽어버릴까.
너는 왜 나를 못 믿어? 말하면서 속으론 찔려.
까비.
우리 사랑했던 일 년 그 시간 동안 못할 짓 많이 했던 내 자신이 너무나 싫어. 이런 싸움 끝엔 언제나 사랑을 빌어. 남잔 바람도 필 줄 알아야 돼. 여자에 얽매이면 안 돼. 그렇게 말했더니 남잔 네가 떠나고 홀로 남자 가슴에 불이 난다.
너무 웃어줬나?
그리고 한다는 말이 나에게 정답은 너야. 이제서야 네 소중함을 알았던 거야. 네가 떠나면 난 다 잃어 다 잊어.
무슨 말이 더 필요한가?
다시 한번 만날 믿어.
나이스.
나를
좋구요.
내 사랑아, 지금껏 내게 준 건 눈물뿐인 이 못난 놈은 그래도 너 언제나 너만 생각해.
무슨 말이 더 필요한가? 겨우 이 정도인가?
네가 내 옆에 있어야 힘이 나.
아, 이걸 발로?
수비해야지 수비. 돌아와.
알겠어.
네가 내 옆에 있어야 완벽해.
말하기 어렵지만
사막 너무 안 가도 되는데.
잘 알잖아. 돌아와줘.
팔십 넘은 부부도 싸우고 보름도 안 돼서 또 티격태격. 하지만 오늘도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잖아.
휴, 다행이다.
넌 나에겐 그런 존재. 매일 핑계뿐이고 승질 부리고 우기고 참 못난 나에게 네가 꿈이고 사랑이야.
그래.
까비.
사랑의 답은 없지만 나에게 네가 답이야. 그게 내 진짜 마음이야.
나란 놈은 답은 너다. 나 쉽게 말해도 내가 말이 안 돼도 나란 놈은 답은
아,
여우보다
너다. 난 설명 못해도 내 맘이 그래 나 죽어버린다. 놈은 답은 너다. 나 쉽게 말해도 내가 말이 안 돼도 나란 놈은 답은 너다.
다행이다.
난 설명 못해도 내 맘이
너의 실력이다.
까비요.
그래 나 죽어버릴까.
아, 삼 점 먹기네.
다 덤벼, 덤벼.
쉽잖아.
좀 더 움직이란 말이야. 이 정도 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
진짜
아, 까비.
한 명쯤이야. 슛! 역시 해결사. 경기. 하트. 패스 좋았다. 쓰리 포인트.
설마. 아, 진짜 조금 늦었다.
경기. 하트.
야야야야, 디펜스.
아, 이게 안 들어가.
훈련이 잘 되어 있고.
휴, 다행이다.
안녕 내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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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가요 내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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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오르는 나의 눈물이 몸을
하나 막아야 돼.
이제는 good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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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떠나 부디 행복해.
이 정도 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
제발.
한 걸음 네가 멀어진다.
나이스. 좋아요.
힘겹게 손에 들며 한숨을 뱉어본다. 한 잔을 마셔본다. 너를 생각하며
까비.
눈물을 함께 삼킨다. 미치도록 사랑했어 너무나 행복했었다. 사랑한 추억을 내게 준 너를 보낸다. 안녕 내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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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가요 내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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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오르는 나의 눈물이 몸을 적셔도 이제는 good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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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좀 더 움직이란 말이야.
아, 그래도 알았는데 너무 멀었다.
행복해.
너무 움직이지 마라.
네가
빨리 빨리 빨리. 시간이 알겠어. 알겠다.
사랑을 몰랐는데 정말 고마워. 이제야 알았어 이런 게 사랑이란 걸.
나도 질 수 없지.
핑.
종결자. 멈춘다 숨이 멎는다 네가 떠
틈 사이로. 언제까지 자책하고 있을 거지?
끝나겠는데?
<laughs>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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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가요 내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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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오르는 나의 눈물이 몸을 적셔도
이겼다.
Goodbye goodbye goodbye
야, 다행이다.
부디 행복해. 한 걸음 한 걸음 네가
이 판은 블락 하나밖에 안 나. 아.
아,
경기 스타트. 야, 잡았어, 잡았다고. 패스 좋았어. 패스 좋았어. Jump shot.
아, <laughs> 훌륭한 판단이에요.
깜도 안 되는구만. 경기
앞에요.
Nice 패스. 가라. Nice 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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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Nice catch. 시간이 얼마 없어. 자, 간다. 자, 다 덤벼, 다 덤벼.
까비.
이게 응원의 힘이라고!
경기 스타트. Jump shot. 바로 이거야.
어, 나쁘진 않았죠?
경기 스타트.
아야야!
힐.
아, 춤을 너무 열심히 췄나?
부드럽게.
좋은 패스였어요.
Great shot.
인간들은 정말 손이 많이 가는군.
경기 스타트. Nice 패스. 패스 좋았어. 오, 다 nice 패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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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저리 비
참 쉽죠, 에? 경기 스타트. Jump shot.
아,
Wow, nice shot. 경기 스타트.
좋고요.
Nice catch.
상대방이 놀랐을 거라 생각해요.
Jump shot.
어, 훌륭한 판단이에요.
사장님 nice shot. 경기 스타트. 알아차차차차.
역시
참
까비.
이것이 재능인가?
쉽구만.
아깝다.
경기 스타트. Jump shot. 리바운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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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부드럽게.
아, <laughs> 좋은 패스였어요.
막을 수 있을 것 같아. 경기 스타트. 패스 좋았어. 가라. Nice 수비. 리바운드. 가라. 시간이 얼마 없어. 패스 좋았어.
아, 아깝다.
저리 비키.
경기 스타트. <laughs> 한 명쯤이야. 책 부드럽게. 리바운드. 사장님 nice shot.
상대방이 놀랐을 거라 생각해요.
힘 조절이 부족했나 보군.
경기 스타트. 자, 왔어 왔어. 깜도 안 되는구만.
아, 까비.
요 정도?
경기 스타트. 오호, 수비 좀. 야야야, 디펜스 디펜스.
아, 이런 젠장.
바로 간다. 팍팍.
다음부턴 이런 일 없도록 하지.
Nice catch. 패스 좋았어. 패스 좋았어. 뛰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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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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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아, 아깝다.
유나의 찬성립?
양발지네.
경기 스타트. 바로 가라. Oh my God.
힘 조절이 부족했나 보군.
경기 스타트. 뛰어. 자자자 들어가나. 자, 알아도 막을 수가 없어요.
아, 젠장.
경기 스타트. Jump shot.
어, 나쁘진
그물 소리 죽이는데.
예상했던 일이다.
않았죠?
경기 스타트. 받아라. 이렇게 꽂아야지.
누나 이씨.
경기 스타트. What a pass. Jump shot.
아,
Wow, nice shot. 경기 스타트.
하나만 막아줘.
Three. 오, 수비 좋은데. 리바운드. 와, 간다.
이번만 넘어가 주지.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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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out.
힘 조절이 부족했나 보군.
경기 스타트. 슬램. 그대로 누워 있었대요.
아, 아깝.
경기 스타트. 패스 간다. 깜도 안 되는구만.
어때? 아직 쓸만하지 않나?
경기 스타트. 자, 간다. 그대로 누워 계세요.
완료! 아, 너무해.
경기 스타트. <laughs> 한 명. 자, 이거다.
나쁘진 않았죠?
경기 스타트.
패스 좋았어. 시간이 얼마 없어. Three pointer. Nice three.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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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패스 좋았어. 패스 슬램 덩크.
까비.
야호! 경기
어딜 보고 있는 건가?
스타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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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Nice 패스. Jump shot. 사장님 nice shot.
나 훌륭한 판단이에요.
경기 스타트. 제꼈지롱. What a pass. 들어가나? 좋았어. 이겼다고. <laughs> 야, 너무 쉬운 상대를 만났나?
아, 이겼다. <laughs> 아, 불주가네. 아, 빡세겠다.
우리 실력을 보여주자고.
오늘은 팀운이 나쁘지 않네.
경기
끝나고 칭찬해드릴게요.
보기와는 달리 실력이 좋구나.
스타트. Nice three. 자, 단독으로 가라.
내가 좀
Check it out.
자식 제법이잖아.
경기 스타트. 슛.
조금 더 집중해야 해.
우와!
집중하고 있는 거
나쁘진 않았죠?
알겠어, 알겠다고.
맞죠?
잘했어.
경기 스타트. 자, 단독으로 맛 좀 봐라. Oh my God.
장난은 이쯤 하도록 하지.
경기 스타트. 오, 야, 좋은 패스, 좋은 패스. 너무 잘
일이 어렵지.
보기와는 달리 실력이
이
굴어요.
좋구나.
정도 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
장난칠 시간 없는데.
경기 스타트. 부드럽게 Great shot.
저런, 동정할 가치가 없네.
우린 반드시 이긴다.
경기
너 마음에 드는걸?
스타트. 오, 다리 풀린 거. What a pass. <laughs> 야, 간다.
일이 어렵지.
오늘은 팀운이 나쁘지 않네.
이 정도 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
내가 말하던 게 바로 이거다.
지금처럼만 부탁하지.
경기
말도 안 돼. 이런 기초적인 실수라니.
스타트. 오, 다리 풀린 거 아니야? 어? Nice 패스.
휴, 다행이다.
제 간다.
삼 점 먹기 뻔.
너무 쉬운 거 아니야?
Good shot, good shot.
장난은 이쯤 하도록 하지.
경기 스타트. Jump shot.
아, 실수를
자, 다 덤벼, 덤벼.
그래, 잘했다.
인정하지.
너무 신경 쓰지 말아요.
경기 하트. 슛.
머리는
아, 까비.
사장님 nice shot.
우리는 결과로만 이야기한다.
기가 막히게.
경기 스타트. Jump shot.
어,
역시 해결사다.
이 정도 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
나쁘진 미안. 아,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경기 스타트. 가라 가라. 오, 헤이.
정말 쉽다 쉬워.
경기 스타트. 덩크. 이렇게 꽂아야지.
이 정도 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
팍팍. 경기 스타트. 오, 슈퍼 플레이.
이 정도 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
야, 좋은 패스, 좋은 패스. 어, 다리 풀린 거 아니야? 어? 부드럽게. 빨리 빨리. Check check
어,
이 정도 하는 건
check it out.
나쁘지 않 좋은 패스였어요.
당연한 거 아닌가?
경기 스타트. 슛.
바로 이거지.
역시 해결사다.
우리 실력을 보여주자고.
경기 스타트. Jump shot.
아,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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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out. 경기 스타트. 간다. 사장님 nice shot.
아, 까비 아깝다.
실수했군.
경기 스타트. 오, 슛. 깜도 안 되는구만.
너무 쉽잖아.
경기 스타트. 오, 간다. 자자자 들어가. Nice block. 슛.
어?
그물소리 죽이는데.
너무 쉽잖아.
경기 스타트. 비 nice catch.
그래, 잘했다.
Jump shot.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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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나쁘진 않았죠?
참 쉽죠. 에? 경기 스타트. Jump shot.
이런 걸 보고 서열정리라고 하던가?
참 쉽구만.
아,
아직 멀었어.
경기 스타트. <laughs> 한 명. 야, 슛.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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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out.
재밌군.
경기 스타트. 철벽이구만. 슛. Nice 수비. 그물소리 죽이는데.
연습 상대도 안 되잖아.
경기 스타트. 슛.
아,
사장님 nice shot.
너무 우쭐대지 마라.
경기 스타트. 뛰어올라. 오, nice 패스. 맛 좀 봐. 계속 따라하지 말아라.
이거지.
경기 스타트. 패스 덩크.
겨우 이 정도인가?
참 쉽죠, 에? 경기 스타트. 자자자, 맞 맛 좀 봐.
딱히 할 말은 없군.
아, 아깝다.
경기 스타트. 야야야야야, 수비해야지 수비. 나이스 패스.
이런 걸 보고 서열정리라고 하던가?
참 쉽구만.
<laughs>
아직 멀었어.
경기 스타트. 나이스 패스. 야야야야, 패스 좋았어.
재밌군.
나이스.
我に向かってひざまずけろ。
이야.
아,
경기 스타트. 발목 조심해. 패스 나이 받아라. 양도 안 되는구만.
바로 이거야.
경기 스타트. 부드럽게. 바로 이거야.
이런 걸 보고 서열정리라고 하던가?
아, 아깝다.
우린 반드시 이긴다.
<laughs> 그대는 나만 따라오면 돼.
경기 스타트. 패스 좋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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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하, 이 자식 제법이잖아.
어, 다리 풀린 거. 사장님 nice shot.
저런, 동정할 가치도 없네.
경기 스타트. Jump shot. 바로 이거야.
어, 나쁘진 않았죠?
뭐 너무 신경 쓰지 말아요.
경기 스타트. 간다. 오, 수비. 사장님 나이스 샷.
바로 이거지.
경기 스타트. 패스 좋았어. 슛. 이게 농구지. 경기 스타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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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직 시작도 안 했어.
나이스 캐치. 자, 언덕으로.
장난은 이쯤 하도록 하지.
나이스!
Ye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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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어.
이거지!
자, 뭐 오늘만 날이 아니니까 힘내자고. 어, 힘내.
에라이.